불장 이후에도 진짜 많은 거 준비하려고 지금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형님들. 저 웬만하면 저는 진짜 게임도 안 합니다. 게임 좋아하는 건 이제 아지가 게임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아지는 게임을 하면서 다른 일을 같이 병행하면서 그런 멀티플레이가 좀 되는 애고, 저는 그러기 싫어서 항상 공부를 해요. 다음을 준비해야 되니까. 제가 코인에만 빠져있을 수는 없어요. 코인도 분명히 이 시장 커지는 건 분명히 맞겠지만 또 다른 하락장이 오게 되면 할 게 없어요. 지금처럼 크게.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걸 해야 됩니다. 부동산이 됐던 주식으로 넘어가든 채권으로 넘어가든 모든 다른 투자처를 또 찾아야 돼요. 그리고 큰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처를 또 찾아야 됩니다. 지금은 코인 같은 경우 큰 돈으로 투자하기가 쉽지가 않죠. 호가창도 잘 안 받쳐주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큰 돈으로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처를 계속 공부하면서 저도 계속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안 되면, 제가 공부를 해서 쉽지 않으면 제가 검증된 전문가들이 있죠. 다른 유튜버들이랑 조인을 하든 뭐든 해가지고 형님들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많이 할 겁니다. 내가 공부하고 안 되면 그런 분들 부동산 전문가, 아니면 채권 전문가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랑 합방도 좀 하고 하면서 형님들한테 다른 투자를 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계속 찾을 거예요. 공부도 계속 시켜드릴 거고. 그거 준비하냐고 사실 요즘은 공부만 해요. 저도 계속. 코인에만 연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코인은 다음 부장이 끝나면요 쉽지 않습니다. 투자하기가 이제 쉽지 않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대비를 해야 돼요. 항상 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면요, 형님들 리스크 있는 것보다 리스크를 좀 줄여가는 게 맞잖아요. 돈을 조금씩 덜 벌더라도, 그죠? 안전하게, 안정적인 것들, 그런 걸 찾아서 투자를 해야죠, 이제는. 또 이제 부자 마인드로 가야 돼. 지금은 남들이 보면은 도박 마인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형님들 시드가 커지고 불장이 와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요, 부자 마인드로 바꾸셔야 됩니다. 시드가 커지면요, 뭘 해도 덜 먹을 수밖에 없어요. 매매도 덜 벌립니다. 그죠? 그럴 거면 리스크 안고 이런 위험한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좀 안전하게 부동산이든 채권이든 이런 쪽으로 갈 것인가를 판단을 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를 다시 해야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걸로 또 다시 다음 불장을 노리든, 아니면 단타를 치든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그래도 계속 시드를 늘려가는, 장기적으로 늘려가는 방법을 또 보고, 이제 나머지 큰 시드 같은 경우는 좀 안전자산으로 좀 많이 바꿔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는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쪽 분야는 제 분야는 분명히 아니었으니까.
여러 가지 부분들을 지금 많이 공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도 많이 봤어요. 부동산 관련 책도 많이 공부하고 있고 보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장 때까지는 코인 쪽으로 형님들이랑 계속 갈 거고요. 이대로 이제 불장이 끝났을 때는 병행하면서 할 겁니다. 다른 채널을 만들든 뭘 하든, 코인만 관심 가시는 분들은 제 채널을 볼 것이고, 코인 플러스 채권이든 부동산 관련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또 다른 부가 채널을 또 만들 거예요. 아예 분야가 다르니까. 이런 식으로 확장해 나가고 직원도 늘리고 하면서 다른 투자처들을 형님들한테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고 좋은 것들로, 좋은 방법. 그리고 부동산이든 채권이든 전문가들 많이 만나서 그분들한테도 좀 저도 많이 배워야겠죠 또. 그러면서도 이제 방송도 같이 출연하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해요. 제 계획입니다. 계획이에요. 지금은 코인만 하고 다음 불장 때까지. 그래서 형님들이 이번 불장이 오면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 불장이 오면 돈을 최대한 많이 벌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떨어질 때 지키려고 노력 많이 하셔야 돼요. 물려있으면 다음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형님들이 코인에 물려있거나 헤어나오지 못하면요, 다른 부동산이든 뭐든 이쪽으로 투자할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잘못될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떨어질 때는 좀 잘 지켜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그런 생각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코인으로 돈 벌게 해준 다음에 다른 걸로 네가 또 털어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형님들하고요, 계약서 간 돈이 오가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선은 사기칠 일은 거의 없죠. 그리고 부동산을 형님들한테 이거 좋으니까 이거 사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주식을 한다고 하면 형님들한테 픽을 주든 아니면 소통을 하든 하겠죠. 지금 코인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갈 거고, 다른 것들은 형님들이 선택하셔가지고 그냥 투자를 하시면 돼요. 저는 알려만 드릴 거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형님들한테 자금을 모아가지고 어디다 투자한다? 이런 구조는 웬만하면 저는 만들 마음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잘못되면 이제 사기 구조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 항상 그런 생각입니다. 저도 제 돈으로 투자하는 거 좋아하지 남의 돈 가지고 투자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가뜩이나 내 돈도 신경 쓰이는데 남의 돈 가지고 투자를 한다? 사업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투자를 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만 받아요. 차라리 할 거면 저는 제 돈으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돈을 요구하면서 그럴 일은 없으니까 부동산이든 채권이든 뭐든 간에 공투를 많이 하죠. 공동투자. 그럴 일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 형님들 돈을 버셔야 됩니다. 다음 불장 때는 꼭.